네, 여러분들 지금부터 15강 무관한 문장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입니다. 여러분들 무관한 문장을 푸는 데 있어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선택지 앞에 부분의 내용이 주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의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읽어 나가다가 관계가 없는 애를 찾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쉬운 유형입니다. 요 유형은 여러분들이 쉽게 파악하실 수 있고 풀 수 있으니까 요런 유형에서 점수를 잃지 않도록 여러분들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simply 단순히 주는 것, 누구에게? 직원들에게 sense of agency. 자, sense of agency는 통째로 외우세요. 주체 의식입니다. 주체 의식. 주체 의식을 주는 것. 그 sense of agency가 뭐냐면 뒤에 설명 하이픈 하이픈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A feeling, 감각인데 어떤 감각이냐면 그들이 in control, 통제 안에 있고 그들이 have genuine decision making authority, 가지는 겁니다. 진정한 의사결정 권한을 가지는 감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that절이 두 개가 이렇게 얘를 꾸며주는 거죠. 근데 여기 절이 둘 다 완전한 절이기 때문에 요 that은 둘 다 동격의 that입니다. 이 감각을 부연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sense of agency가 어떤 거냐면 그들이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 그 다음에 그들이 진짜 진정한 의사결정 권한을 가지는 것, 이러한 주체의식을 직원들한테 주는 것이 radically 하면 급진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에너지와 힘을 그들이 가져다 주는지, to their job, 그들의 일에 얼마나 많은 에너지와 힘을 가져다 주는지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즉, 그 직원들에게, 노동자들에게 주체의식을 또는 주체의식을 주는 게 그들의 하는 일에 있어서 엄청난 힘과 에너지를 쏟아붓게 한다 라는 얘기죠. 요 내용과 관련이 없는 걸 찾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1 to 2010 study.
한 2010년에 한 연구 at a manufacturing plant in Ohio. 오하이오 주에서 manufacturing 하면 제조, 제조 공장에서의 한 연구가 예를 들어 carefully 굉장히 조심스럽게 examine 살펴보았습니다. Assembly line workers. Assembly line 하면 조립 공정입니다. Assembly 하면 결합이라는 뜻이에요. 그 조립, 결합. 이 조립 라인 예, 그 노동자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관찰했습니다. 어떤 노동자들이냐면 were empowered. Empower 하면 권한을 부여하다. 권한을 부여받은 노동자들입니다. To make small decisions. 아주 조그마한 결정을 내릴 권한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About their schedules and work environment. 그들의 스케줄과 작업 환경에 대해서 약간의 결정 권한을 부여받은 노동자들을 관찰했습니다. 그들은 designed, 그들은 디자인했습니다. 그들 자신의 유니폼을 디자인했고 had authority, 권한을 가졌습니다. Over shift, shift는 교대 근무, 예, 근무 교대에 대해서 그러니까 교대 근무를 짜는 권한을 부여받았다. While all manufacturing process and pay scales stayed 자, 뭐뭐인 채로 이 말이죠. 모든 예, 제조 과정과 pay scales 그 pay 예, 보수죠. 보수의 규모가 stayed the same 똑같은 수준에 머무르면서 그러니까 생산 임금 규모랑 생산 과정은 똑같이 유지되는데 근무표를 짜는 거하고 그런 결정 근무 환경과 스케줄에 대해서 권한을 주었다. It led to decreased. 자, 아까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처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요런 감각을 주는 것이 그들에게 어마어마한 에너지와 효율을 가져다 준다 그랬죠. 근데 3번 보시면 그것이 이어졌다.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감소된 효율로 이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결정은 유니폼 하면 아까 유니폼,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이 입는 제복이란 뜻도 있지만 동일한이란 뜻도 있어요. 그들의 결정이 동일하지 않았거나 또는 집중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On meeting organizational goals. Meet, 여기서 meet는 충족시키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조직의 목표를 충족시키는데 초점을 맞추지 않았다. 이렇게 되니까 3번은 정반대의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왜냐하면 계속 그 어마어마한 효율과 힘을 가져다 준다 그랬고 그 여기 그 앞에 주제 문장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3번은 예, 흐름과 맞지 않은 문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Within 2 months, 2달 안에, 2달 안에 생산성 at the plant, 그 공장의 생산성은 증가하였습니다. 20% 정도 증가했습니다. 했고, 자, 여러분들 이 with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ing, pp 이렇게 구문이 나올 때가 있어요. 지금 with 목적어 ing 나왔죠. 이때는 부대 상황을 나타냅니다. 부대 상황은 무슨 말이냐면 동시동작이에요. 목적어가 ing 하면서란 뜻이 됩니다. Ing가 오면. 근데 pp가 오면 완료의 의미가 돼요. 목적어가 pp 된 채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중요한 구문이니까 알아두셔야 됩니다. 노동자들이 taking shorter break, 더 짧은 휴식을 취하고 making fewer mistake, 더 적은 그 실수를 했다. 이 말은 뭡니까? 생산성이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 ing가 걸리는 게 taking shorter breaks가 1번 and making fewer mistake가 2번 이렇게 되겠죠. Giving employees a sense of control. 자, 주는 거 똑같은 말 마지막에 반복하죠. 노동자들에게, 직원들에게 sense of control. 예, 얘가 sense of agency와 같은 뜻이 되겠죠. 이것을 통제권을 주는 것이 향상시켰습니다. 얼마나 많이? 자, self discipline 하면 자기 통제력입니다. 그들이 brought to their jobs. 그들의 예, 업무에 끌어들이는 자기 통제력을 향상시켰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